황금 로봇 출동!
네. 자, 보면 안 되고.
무슨 로봇 출동이? 무슨 로봇?
자, 어떤 내용이에요? 네.
얘가 이걸 갖고 놀고 있었는데 주스병에 실수로 담가서 주스가 쏟아졌는데 로봇팔이 조금밖에 안 움직여서 다른 데로 갔는데 다른 데로 가서 잤는데 엄마가 로봇을 버렸어요.
로봇을 버렸어요?
네.
왜요?
몰라요.
로봇이 고장난 줄 알았나?
네.
그래서 버려서 어떻게 됐어요?
버려서 로봇이 빈 아저씨가 당긴 봉지에 끌어갔어요.
음. 아, 봉지에 끌려갔어요?
네.
어떡해.
그래서
네. 네.
쓰레기 공장으로 끌려가기 전에 탈출했어요.
쓰레기 공장을 가기 전에 탈출했어요?
네.
누가 탈출시켜줬어요? 로봇이 탈출했어요, 혼자?
아, 거기에 움직이는 기계.
음. 움직이는 기계가 있었어요?
네.
어, 거기에서 탈출했어요?
응.
어, 탈출해서 어떻게 됐어요?
탈출해서 다시 이 사람한테로 돌아왔어요.
응. 아, 다시 친구한테 돌아왔구나. 그래서 끝이에요?
네.
어, 한번 펴보세요. 지유한테도 그 그림 보면서 알려주세요. 그 내용을.
황금 로봇을 먼저 찾으려고 했구나.
황금 로봇이 먼저 찾았다고 누가?
얘가
친구가? 그 다음에
주스병에 빠뜨린 거. 주스병에
주스에 빠뜨렸구나.
응. 그래서 쏟아진 거.
쏟아졌고.
그래서 정리하라고 했는데 싫다고 해서 갖고 황금로.
헉, 정리하라고 했는데 정리를 안 했어?
응.
아이고.
그래서 이건 버려졌고
고장나서 버려졌구나.
장난감 엄청 많이 버려졌네.
쓰레기.
쓰레기 내서 봉지에 끌려가고 여기에 가서 쓰레기장 옮겨가려고 했다가
음, 어, 저 근데 장난감 그렇게 많이 버리면 엄청 속상했겠다, 그치?
응.
그래서 우는 거야, 지금?
응.
어, 장난감 버린다고?
황금 로봇 버리지 말라고.
뭐야. 음.
그래서 다시 나와서 가는 거야.
아, 황금 로봇이 거기에서 다시 떨어졌구나, 봉지에서.
응.
다행이네.
응.
그럼 그 황금 로봇은 고쳐졌어?
네.
응, 그렇군.
끝이야?
네.
음, 음.
좋아하는 거 있었어요.
지우도 한번 얘기해보세요. 지우는 그냥 볼래요? 좋아하는 게 뭐였어요, 지성이?
좋아하는 거는 황금
음.
이렇게도 이렇게도 있는데요.
로봇이 다시 찾은 것.
이렇게.
황금 로봇이 떨어져서 다시 찾은 것.
황금로봇 다시 찾은 거. 여긴 뭐예요? 이거, 이런 것도 있다는데요?
아, 이런 것은 황금 로봇이 물리치는 거.
음. 황금 로봇이 외계인들 물리치는 거예요? 음.
얘네들이 외계인들이에요.
음. 지성이 UFO 타본 적 있죠?
뭐?
UFO?
UFO, 우주선.
UFO?
음.
우주선?
음. 타본 적 있나요?
가짜로 타본 적 있지.
가짜로 타본 적 있죠?
근데 내려올 때 엄청 무서워.
내려올 때 무서웠어요?
엄청 빠르게 내려와서.
그거 엄청 빠른 미끄럼틀 탔죠? 맞나요?
미끄럼틀이 아니고 기계!
기계 타고 내려왔었어요? 어, 그렇구나.
기계. 위로 갈 땐 살살 하다가 아래로 갑자기 쑥.
<laughs> 아, 그거 놀이기구? 그리고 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 혹시? 저 책에서?
아니요.
이제 없어요? 끝?
네.
자, 그럼 끝.